안녕하세요. 물고기장수입니다. 2025년 3월 31일 오늘 판매 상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생물 병어하고 급냉시킨 갈치 준비했습니다. 급냉갈치. 지금 요새 갈치가 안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데 갈치가 구하기가 진짜 힘들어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띠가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 있는 세 띠 급냉갈치 준비했고요. 급냉갈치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급냉갈치 지금 잘 안 보입니다. 손가락이 2개 반에서 3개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조림이나 몸통 부분은 구이로 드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고요. 주로 식당 같은 데서 많이 쓰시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상자 이렇게 냉동이 되어 있어 갖고 이번에는 한 상자씩 밖에 드릴 수가 없어요. 이거를 저희가 녹여갖고 떼고 하면은 살이 다 뜯어지거든요. 자연스럽게 해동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오늘 받아보실 분들은 이렇게 한 상자씩 그냥 보내드릴게요. 한 상자에 대략 한 16kg에서 17kg 정도 들어갑니다. 마리수가 한 60에서 70마리 정도 될 거라 예상이 돼요. 지금 다 얼어 있어 갖고 마리수도 세어볼 수도 없고 정확한 무게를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60에서 70마리. 이 새띠 갈치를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저희 급냉인데 아주 좋은 상태에 영하 50도에서 딱 급냉을 했기 때문에 선도도 아주 훌륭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한 상자당 저희가 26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지금 갈치가 시세가 너무 높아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급냉갈치를 급하게 준비했고요. 지금 이 가격이면은 좀 생물보다는 좀 더 훨씬 저렴하게 그렇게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상자에 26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자랭이 병어입니다. 자랭이 병어 오늘 중짜 사이즈로 준비했고요. 손바닥만 합니다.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것도 있고, 손바닥만 한 것도 있고, 손바닥 겨우 가리는 것도 있어요. 요거 이제 4kg, 한 상자가 한 16kg 될 것 같은데, 한 상자에 저희가 12만원에 보내드릴 거고요. 반 상자 하시면 65,000원 보내드릴 거예요. 그리고 거기서 또 반, 4kg 정도를 하시면은 저희가 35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요거는 주로 조림용이나 횟감, 새꼬시 이렇게 뼈채 썰어 가지고 그렇게 드시면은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병어가 아주 많이 나와 가지고 가격대가 아주 저렴하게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참에 병어 드시고 싶으셨던 분들은 한번 준비해 보시면은 저렴하게 맛있는 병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그 외에도 지난주까지도 계속 보여드렸던 반건조 생선들 많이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반건조 생선도 저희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릴게요. 오늘은 반건조 생선과 그리고 급냉 새띠 먹갈치입니다. 먹갈치 요새 구하기 진짜 힘들어요. 그리고 병어, 자랭이 병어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저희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릴게요. 오늘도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